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새로운 일주일이 시작되었죠? 국내 증시는요, 대주주 양도소득세 이슈와 더불어서 이 북 클로징 등으로 계절적인 요인을 고려해 볼 때 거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그래서 키포인트는 바로 뭐냐면 미국의 물가 지표와 더불어서 에프오엠씨로 조금은 좀 위축된 투자 심리를 살려줄 수 있을지, 아니면 반대로 관망세가 더 짙어지면서 박스권의 움직임이 더 크게 나와줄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한번 화이팅 한번 하시면서 달려보시죠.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에이스테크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은 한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아니면 기존 주주님들이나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제 영상 잘 들어오신 것만큼 선택과 이제 집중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얻어가시고요. 제도 십이월 달 맞이해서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 어때요? 에이스테크가요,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있던 흐름이었는데 어제 하락 이후에 바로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무려 십사 점 구일 퍼센트로 상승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했고요. 또 거래량이 실린 양봉으로요. 이 종목 뭐 무선통신 장비 제조 기업이잖아요. 이게 하락을 좀 벗어난 시점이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천 원 선 회복을 했는데 오늘 이 파이브지 관련해서는요, 모든 종목이 다 빨간불 켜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백만 주 이상 거래되는 주식은 오히려 에이스테크 뿐이었다는 거죠. 믿음을 가지고 모처럼 온 기회를 이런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오늘 상승하면서 이제 이천 원 선도 회복했잖아요. 주가는 아마 가파른 상승을 그려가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매각설 이슈도 그렇고 또 삼자 배정도 그렇고요. 여기 특히 뭐 운영자금이라든지 채무 변제 목적의 삼자 배정은 뭐 악재일 수도 있겠지만 이번 건은 그게 아닌가 싶어요. 일단 일 년간 보호예수 걸리게 되면 주식수가 늘지 않게 되거든요. 희석 효과가 없어서 호재일 것 같기도 하는데 일단 오르기만 해주시길 바라는 거죠. 이제 뭐 실적도 선반영이고 계속적으로 오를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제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절대로 털리거나 흔들리지 마세요. 에이스테크 경영권 변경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최대 주주 변경 예정 납입일 바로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이때 일 년간 보호예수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건데 이제 통신 사업은요, 사 차와 오 차 산업, 미래의 기본적인 기술이잖아요, 여러분. 회사가 살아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자리, 홀딩 자리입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도요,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시장에서도 어디로 엮여 있어요? 방산주로도 엮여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할 종목 그리 많지 않지만 이 종목도 연상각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신용 잔고도 없고 이번 주부터 다시 한번 주가는 크게 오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이전에 여러분 모건이 얼마 매수했었어요? 무려 백오십만 주를 매수한 게 결코 우연은 아니라는 거죠. 올해 그래서 연말에 얼마까지요? 자, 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보고 있는 겁니다. 아직도 지금 한참 찐 바닥일 뿐만 아니라 시가총액도 천사백억대에 불과하죠. 더구나 지금의 주가 흐름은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에요. 이 매집한 이후에 본격적 주가를 올리겠다는 건데 이게 딱 대놓고 올리겠다는 자리거든요. 세력도 이미 충분히 이 기간 동안에 물량 매집했고요. 특별한 재료가 없을지라도 이거는 뭐 갭 메우러 최소 삼천 원 가야지만 맞는 겁니다. 여기요. 이 자리. 그러니까 그럼 지금의 주가로만 보실 게 결코 아니라 앞으로 중요한 것보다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간다라는 거, 이게 팩트입니다. 그럼 앞으로 과연 매도하는 게 맞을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를 해볼지 고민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한 시점에서 앞으로 에이스테크가 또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모멘텀이라든지 재료나 또 이슈가 터져준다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어요. 대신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여러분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상승 나온 자리 있잖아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재료니까 얼마나 큰 재료일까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나는 항상 정보를 받을 때마다 타이밍을 놓쳐서 기회를 잃어버려서 하시는 분들은 이번만큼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빠르게 가져온 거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좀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지껏 난 그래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나 다른 여러 가지 정보를 보고 공유했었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훨씬 더 객관적이면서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자, 에이스테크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이 번호로 에이스테크의 에테라고 보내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를 보내드리는 동시에 대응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리는데요. 이제 영상 보신 도중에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예, 중간에 빠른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에이스테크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이전부터 꾸준히 바로 통신 장비는요, 파이브 대장주가 바로 에이스테크입니다. 계속적인 흐름이 좋아왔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올라왔던 부분도 있었지만 최근엔 좀 매집 중이었단 말이에요. 왜요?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제 다시 한번 통신주가 뜨기 시작했고요. 지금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지금 미국이라든지 또 인도, 브라질 이제 파이브지 시대에 활짝 뜨기 시작했는데 특히 이제 여러분 강력한 상한가 재료가 들이닥칩니다. 그래서 에이스테크 주가가 십이월 들어오고 나서부터도 차세대 이동통신 기술로 점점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미국의 행정부의 인프라 투자 정책에 따라서 앞으로도 충분히 파이브지는요 인프라 투자가 확대될 전망인데 미국의 파이브 시장에서 기대이익을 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요 지금 백악관에서도 한 사백이십억, 사백이십 달러 정도 되죠. 조보금을 지금 예, 보조금 예, 측정을 하고 향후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한 십만 개 정도의 파이브지 기지국, 그리고 향후 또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도 추가로 한 십오만 개 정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에이스테크가 미주, 미국을 중심으로 이 생산 거점을 할 수 있을 경우에 당연히 수급이 수월하다라는 장점이 지금 부각되고 있는 부분이고, 여기에 또 한국과 미국이 공동으로 식스지까지 심지어 예, 업무 협약을 체결하기 때문에 당연히 앞으로 한국과 미국과 일본 이렇게 세 나라가 더 나아가서 열 개국 경보 시스템 통합까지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미국 정부 초고속 인터넷 실질적인 전국화되면서 무려 오십이 주 정도의 투자 수혜주를 입을 수 있는 거죠. 이제 앞에 놓여있는 또 에이스테크는 이십육 일 날 임시주주총회 소집을 앞두고 있는데, 자, 그래서 그럼 이제 십이월을 내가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그대로 가져갈지, 또 떨어질지 하실 이 부분인데요. 이제 앞으로 나와 있는 이슈, 과연 선 반영됐을까요, 여러분? 아니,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주가의 흐름이 올라도 불안하고 떨어지면 더 불안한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상승을 오늘 마감을 일단 했기 때문에 기대감 여전히 남아있는 자리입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올랐을 때 여전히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 있잖아요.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가 아니면 악재가 이렇게요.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과연 내가 이 자리에서부터 파닝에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특히 문자를 미리 주셨던 분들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여기에 맞는 또 세력의 움직임, 이런 세력은 항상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매집 이후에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 뭐예요? 거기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함께 또 매매에 대해서, 그러니까 매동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앞으로 나올 호재가 나오던 반대로 악재가 나오는 간에 다 공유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경우에는 또 이렇게 돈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이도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매집한 이후에 새롭게 추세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주가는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뭐냐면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도 중요한 건 물론 맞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에이스테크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사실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좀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이스테크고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이 번호로 에이스테크의 에테라고 보내시는 분들 좀 빠른 대응과 함께 여러분 충분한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요. 즉 구간 구간 이렇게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세력이라는 놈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아요. 반드시 또 흔들면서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 결국 여러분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물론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바로 주, 정보는 뭐다? 바로 타이밍 싸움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익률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 잘 하셔서 앞에 보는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시고 충분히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에이스테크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에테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상승 흐름을 타고 갈 거니까요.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자, 이제 십이월 달 가기 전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요. 이공이삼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십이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십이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사월 삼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이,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 여러분 자리 차-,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정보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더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이공이삼 십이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십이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놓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구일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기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